네.
이거 진짜 유즈맵이랑 스타 날 잡고 해보면 재밌겠다. 사람 많이 모아가지고.
네.
그죠?
네, 그러네요.
한 여섯 명이나 여덟 명 해가지고.
네. 헌터 해도 괜찮고, 뭐, 재밌을 것 같네요.
예, 그니까요.
유즈맵 해도 괜찮고, 밀리 해도 괜찮고. 가자!
가자.
음.
그죠? 아, 렉 없다.
음. 아,
아, 이게 눈치 좀 봐야 되네. 이게 <laughs> 상성이 있구나.
<laughs>
<laughs>
상성 게임이라서 이게.
그니까. 아, 아무도 안 고르시네?
<laughs>
아무도 안 골라?
<laughs> 아무도 안 골라.
<laughs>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인가?
자, 눈치, 눈치 게임 시작!
아, 어,
어, 괜찮,
리, 리버, 리버, 리버.
찔러야지.
리버, 리버.
괜찮은 것 같은데?
리버, 리버.
아, 잠깐만, 뭐야! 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아!
개이득이다.
네.
<laughs>
이다!
바로 밀고 가요, 밀고 가.
갑니다. 네. 어, 잠깐만! 팀 킬, 팀 킬 당했는데?
저거 뭐야?
<laughs>
<laughs>
됐어요, 됐어요. 가, 갑시다, 갑시다. <laughs> 갑시다.
예.
아, 한 대라도 때리겠어.
어, 또 저글링? 근데 이게 너무 약해.
잠깐만.
<laughs> 너무 약한데.
어어?
원래 스카우터는 안 좋습니다.
어어?
네.
아, 이거 왜 이렇게 약해, 이거.
스카우터 원래 안 좋아요.
이거 자살이 없네?
야! 팀원, 팀원끼리 죽일 수 있죠. 네.
아, 아니면은 상대한테, 그죠?
아니면 저희, 저희한테 와가지고, 네, 터렛한테 죽어주든가.
이게 자살 버튼이 없네.
그렇네요. 네.
제가 자살을 빨리 하고,
벌써 불나?
아니, <laughs> 제가 자살을 빨리 하고,
좀 닦고 있을게요.
예, 아, 이거 너무 꿀이다, 이거. 아, 둘이 하지 말걸.
어. 형님 또 있어요.
네, 이거 많, 더 많다. 이게 포토는 없네, 이게 지켜주는 게.
빨리 나도 죽어야 돼.
야!
어, 망했다.
아, <laughs>
야!
와우.
오케이, 킬 많이 먹었다.
어, 이거를 이런 거였냐, 이거?
뭐야, 드라군 뭐야?
뭐야? Dragoon 뒤에 있어. <laughs>
어디가 아프세요?
어!
어어어.
어!
오! 마나유디 사료용 뭐야? 심상치 않은데?
이거 불이라도 붙여놓으면은 아, 이런 게 있네.
근데 나, 나, 나 유닛 못 뽑아.
이야.
뭐야, 왜 이래?
이야, 달려.
야호.
물량이다.
야호.
아, 난 모르겠고.
안 돼! 우리가 지켜!
난 모르겠고.
죽여줘요, 제가?
안 걸려, 안 걸려요.
아, 안 먹히네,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아, 나 영웅인, 영웅인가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그러네. 페닉스네?
피닉스네.
오.
완벽하다.
어.
피닉스답니다. 어림도 없지?
오케이.
아! 와.
아, 이거 mana가 많구나.
간다.
와, 저글링 봐봐, 와.
와, 영웅 진짜 안 죽는다, 피닉스.
어, 영웅. 그니까요. 영웅 진짜 세다, 이거.
이거 위로 올라가니까 유닛 바뀌는데요?
아칸?
네. 아칸.
와, 완벽하다.
와.
야, 조합, 조합 완벽하다.
회사다루.
압도적인 힘으로. Power over, overwhelming. 어, 좋아요. 네. 시다.
와, 진짜 차이 너무 센, 너무 잘
너무 잘 녹는다. 아,
그래도 아칸은 아칸이다.
녹는데?
아, 달달해, 달달해.
아, 와, 이걸로 가면 안 되는데.
타크탁, 저, 저거부터 잡아야 하는데.
아, 이걸 Dark Swarm용이구나. Plague는 mana가 안 되네.
저글링 먹으면 되죠.
아,
음.
아. 으아, 으아, 으아.
와, 진짜 개세다, 아칸.
와, 이거 아칸도 영웅이네.
아, 아칸도 영웅이야?
이거 몇 킬 이상 해가지고.
이게 일정 마리수 이상 잡으면, 네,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니까 영웅 뽑으셔서 그러네.
와, 토라스크, 와, 진짜.
우와.
와, 삼만 점이구나.
우와.
점수가 높아, 지금.
아,
<laughs> 이거 Templar 죽여드릴게.
광장 사기맵이었던 거임.
와, 에바야.
아,
광장 사기맵이었던 거임. 어, 이것도 질럿, 질럿도 영웅이네?
예, 저, 만kill.
어, 진짜 피닉스인데?
아, 뭐 질럿도 영웅이야.
아!
저걸 어떻게 잡지?
아!
리버.
잡질 못해.
이게 한 번 밀리기 시작하니까
네, 끝도 없이 밀리는데요?
쭉 밀려.
거의 잡았다.
이거 뭐,
어, 말이 안 돼. 어떻게 하라고, 이걸.
영웅이야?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 영어 아니에요.
항상 좋다, 진짜.
<laughs> 진짜 쎄.
항상 괜찮나.
저기, 빨, 저기 빨리 와요, 빨리 와요. <laughs> 빨리 죽든가 빨리 해요. 지금 한, 한 마리 못 잡았잖아. 빨리 유닛 바꿔야 돼. 죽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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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죽어도 돼요.
저거 내 거 뺏긴 거야?
어,
아, 됐다. 풀렸다.
나는 뭐랄까?
돌아간다, 돌아간다.
얘는 뭘까? 아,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야?
네. 어, 이거는 그 일꾼. 그냥 가서 그냥 싸우면 됩니다. 어, 내 스캔이 있어, 이거?
어, 왜 이렇게 세? 어?
스캔 어디 있어?
스캔이 없나?
어, 스캔이 없네?
뭐야, 스캔이 없네?
와, 이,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스캔이 없네.
아, 이거 science vessel 하나 뽑아야 되구나. 아.
핀이 없어요?
와.
예, 스캔 없어요, 스캔 없어.
네.
와, 스킨 없으면 어떻게 잡아?
Science vessel 뽑아가지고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요? 있나?
Vessel 없는데?
그니까
상대 터렛 있다, 터렛.
와.
어, 뭐야. <laughs>
와.
너무 센데?
너무 센데? 아우, 이게 한번 티어가, 한번 티어
저를 죽여주세요. <laughs>
한번 티어 차이 나니까, 예, 엄청 그렇네요.
밀리니까, 예.
네.
와, 테사다야. 제라툴, 테사다
영웅, 영웅 나왔어, 영웅.
어?
제라툴이야.
아이맹배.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왜 안 달아? 왜 안 죽지?
어,
와, 야마토포.
이거 야마토 쓰라고 있는 거네. 체력이 없어. 야마토밖에 쓰고 죽으라는 것 같은데.
와.
영웅이야? 히드라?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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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는데?
어어어.
어, 아, 투명이다.
어, 이거 은신이다.
레이스다. 그럼 일단은 상대 넥서스. <laughs> 일단 상대 넥서스.
절대 안 되지.
가자. 으아, 씨, 저기 물량 왜 저래?
와우.
아, 이거 티어가 높아서, 아.
절대 안 되지.
십만 점이야.
야하오.
십만 점이네. 어휴.
와, 피닉스, 피닉스였어. 어쩐지 개 아프더라.
가자. 아, 뭐야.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는데?
죽일 수나 있을까?
알아?
죽여. 일단 죽여. 어, 스톰. 캐리건.
에이, 잘못됐다.
음.
우와, 캐리건.
아, 캐리건이었구나, 투명이. 일단은 잡몹 잡아서.
티어 올려야 돼.
잘못해야지. 이거 좀 없애주면.
내 왜 얘, 얘 혼자 놀고 있냐?
러커, 러커, 러커.
아, 됐다.
아, 이 체력 일이야.
이것도 터쳐줘요, 터쳐줘요, 터쳐줘. 터줘! 회장님!
에? 아.
잡아, 잡아.
아. 드라곤 진짜 멍청하다. 어. 와. 실화인가?
오.
드라곤 멍청한 거 실화인가?
영웅인가? 테사다르? 와.
회사 다르네.
어째 공격을 왜 하나 했다, 하이템플러가.
와.
이분이 옆에 이상한 거 온다. <laughs> 리버 뭐야.
야, 히어로 두 마리야. 와, 큰일 났다, 대략님. 와.
어, 근데 유닛을 뽑고 싶은데. 유닛을 뽑고 싶은데.
어.
어, 토라스크구나.
어, 히, 히어로는 뽑았다고. 이거 뭐야? 캐리건 또 온다. 아. 뭐, 왜 나 일로 맞았지? 아.
알라. 아이고. 이야.
수많은 벌떼들의 향연.
와, 와.
이거, 이거, 넥서스, 넥서스!
공중공격, 공중공격.
수많은 벌떼들의 향연.
와, 토라스크.
수많은 벌떼들의 향연.
어, 토라스크. 와, 이거, 이거, 이거 큰일인데?
오.
이거 깨, 깨겠는데?
어, 그 탱크 같은 거 뽑아요, 골리앗이나. 어, 안 돼. 안 돼.
아, 가는 거야.
깨겠다, 깨겠다. <laughs> 깨겠다.
와,
안 돼.
깨겠다.
와, 이걸 지네.
가는 거야.
아, 깬다.
와.
야마토, 야마토.
깬다.
와, 토라스크 몇 마리야.
아, 토라스크.
깬다.
원기옥인가?
모아놨던 거요?
와,
깬다.
와.
아.
와, 이걸 이렇게 진다고?
와, 이걸?
나이스.
야, 깼다. <laughs> 역시,
와.
아, 이거 토라스크 또 왔어.
와, 또 왔어.
토라스크랑 야마토로.
야, 토라스크 몇 마리야. 와.
오케이.
예, 이겼다.
와.
아.
오케이.